첫 신용카드 발급하려고 한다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? 기본 개념을 모른다면 좋은 신용카드를 고를 수 없습니다. 신용카드 모르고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데요. 연회비, 서비스 제공을 위한 수수료로 매년 카드 발급 월 기준 일 년 단위로 청구됩니다. 전월 실적, 일반적으로 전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사용한 금액인데요. 이건 단순히 이전 달에 사용한 금액의 총액이 아니라 전월 실적 제외 항목이 있기 때문에 단순 사용 금액과 인정되는 실적이 다를 수 있어요. 할인 한도, 해당 달에 할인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인데요. 제한에는 횟수 제한과 금액 제한이 있습니다. 기본 개념은 알았다면 카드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가 항상 항상 말하지만 내 소비 패턴을 알아야 하는데요. 소비 패턴이 뭐냐면 내가 어떤 영역에서 얼마나 돈을 쓰는지 말 그대로 내 소비 패턴을 파악하는 거예요. 만약 아직 내 소비 패턴도 모른다면 우선 체크카드나 연회비가 낮은 무조건 카드를 사용하면서 내 소비 패턴을 파악하는 게 일 단계입니다. 그럼 사회 초년생들이 첫 신용카드로 사용하기 좋은 무조건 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. 검색에 들어가서 신용카드, 무실적 이렇게 검색을 하고 연회비랑 전월 실적을 설정하면 되고 연회비 만 원 이하, 전월 실적 없는 카드만 딱 볼 수 있어요. 지금 나오는 카드 순서가 실시간 인기 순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서 살펴보세요. 상위권에서 아무 카드나 받아도 일단 중간 이상은 갈 것 같은데 그럼 지금 나온 카드 중 삼 위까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LOCA LIKIT 일 점 이. 이 카드는 무조건 모든 가맹점 카드 중 기본 할인율이 가장 높네요. 혜택도 복잡하지 않고 심플해서 혜택 꼼꼼하게 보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이 카드 쓰세요. 두 번째로는 신한카드 Deep Dream. 적립카드죠. 기본 적립 외에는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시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야 됩니다. 실적 충족하지 못하는 달이 더 많다면 베스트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. 세 번째로는 삼성 iD SIMPLE 카드. 국내외 가맹점 영 점 칠 퍼센트 할인, 그리고 건별 십만 원 이상 결제하면 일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. 할인율만 본다면 역시 LOCA LIKIT 일 점 이가 일 등이네요. 신용카드만큼 할인을 큰 금액으로 제공하는 체크카드도 저희가 비교해보고 추천드리려고 하니까 구독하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곧 올라옵니다. 카드 초보가 아닌 중수 정도 됐다면 나한테 딱 맞는 카드 고르는 방법도 알려줄게요. 신용카드 혜택을 선택할 때는 고정비 혜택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내가 매달 나가는 비용으로 혜택을 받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 공과금, 뭐 오티티 구독료, 통신비, 또 교통비, 주유비 같은 게 있겠죠? 고정비는 신용카드, 변동비는 체크카드. 이게 현명한 소비의 공식이에요. 검색에서 가장 크게 할인받고 싶은 혜택을 한 가지만 선택하는 게 좋아요. 그럼 공과금으로 예시 들어서 카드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연회비와 전월 실적으로 한번 걸러요. 이것 또한 역시 인기 순으로 놓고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만약 두 카드가 다 통과됐다면 이제 공과금 혜택을 더 많이 제공하는 카드를 선택해야겠죠? 일 번 카드는 전기, 도시가스, 통신요금에서 일 일 회, 일 회 최대 오천 원까지 할인을 제공하는데요.
여기서도 할인 한도가 중요해요. 삼천 원, 칠천 원, 만 원 구간으로 혜택을 제공하네요. 이번 카드는 아파트 관리비에서 월 오천 원 할인, 도시가스 전기료에서 오천 원, 총 만 원을 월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받을 수 있죠. 추가로 통신요금도 따로 월 오천 원 할인을 제공해요. 여기서 보면 이번 카드가 더 큰 할인을 제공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공과금 외 혜택도 보겠다 하면 다른 혜택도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카드 두세 개를 비교해서 내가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이 전월 실적 대비 얼마인지를 꼭 체크해서 선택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되고, 만약 더 꼼꼼하게 카드를 선택하고 싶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검색창에서 원하는 혜택을 검색해서 콘텐츠로 넘어가서 한 번 더 봅니다. 아까처럼 검색하는 방법은 정말 정보 위주의 카드를 보고 비교해 볼 수 있었다면 콘텐츠에서 한 번 더 검색하면 에디터들의 개인적인 의견이나 활용법, 뭐 주의사항 같이 전문가 입장에서 본 카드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전 여기서 한 번 더 검색해서 보는 편이에요. 이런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혜택만 딱 골라서 비교해보고 카드를 선택해보세요. 이제 카드까지 선택했다면 발급할 때 주의사항을 알아야겠죠. 카드 신청할 때 잘 안 읽고 바로 동의에 체크한다면 큰일 납니다. 이 세 가지만큼은 꼭 확인해야 돼요. 첫 번째로 리볼빙 서비스를 확인해야 합니다. 정확한 명칭은 일부 결제 금액 이월 약정으로 지금 결제할 금액 중에 일부를 다음 달로 넘겨서 결제할 수 있어요. 지금 당장 사용한 금액을 모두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마치 나에게 유리한 것처럼 들리지만 법정 최고금리인 연 이십 퍼센트 이자가 붙는다는 거. 시간이 지날수록 납부해야 할 금액은 눈덩이처럼 늘어나지만 신용점수는 하락할 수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 서비스를 신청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저도 첫 신용카드를 발급할 때 못 모르고 계속 동의하다가 세 달 동안 나도 모르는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었던 거죠. 인디고님이 알려줘서 다행히 바로 신청 취소했습니다. 두 번째, 해외 원화 결제 차단 서비스 신청하기. 해외에서 카드를 사용하거나 해외 사이트에서 카드로 결제할 일이 있다면 해당 국가 통화로 결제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원화로 결제하면 환전 수수료를 한 번 더 내야 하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 해외 원화로 결제되는 모든 건을 차단하는 해외 원화 결제 차단 서비스를 신청해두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카드 뒷면의 서명 여부입니다. 카드 뒷면에 서명이 없다면 카드 주인이 카드 관리를 소홀히 했다고 보고 부정 사용액의 일정 부분만 보상하거나 아예 보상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오늘 언급하지 않은 신용카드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글 달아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카드고릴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안녕!